여러분 안녕하세요. 코미녀입니다. 자, 오늘 말씀을 드릴 코인은 레이어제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현재 7월 7일 일요일 4시 39분 지나가고 있습니다. 현재 실시간 기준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고요. 제가 주말까지 여러분들한테 코인 좀 폭등할 수 있는 코인 소개해드리고 있는 거니까 꼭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레이어제로 제 방송에서 처음으로 추천을 드리는, 처음으로 방송에서 소개를 해드리는 코인인데, 자, 지금 보시면은 오늘 마이너스 6%가량 좀 빠지고는 있지만 지금 현재 흐름 자체가 좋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자, 레이어제로는 6월 20일에 업비트에 신규 상장을 했습니다. 자, 이때 보시면은 무려 140%가 상장을 하고 폭등을 했었는데, 이 상장을 하고 나서 여기 지금 윗꼬리가 바로 달렸기 때문에 이때 물리신 분들이 굉장히 상당히 많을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가 악성 매물대라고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신규 상장하고 매수하자마자 이제 물린 거기 때문에 악성 매물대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 자, 그래서 여기 딱 이어볼게요. 여기 가격대가 5,000원인데 지금 보시면은 여기가 악성 매물대고 저항입니다. 그러니까 5,000원대가 여기가 저항인데도 불구하고 요 저항대를 돌파를 해주는 흐름이 나오고 있어요. 자, 코인 시장에 여러분들 최근에 이제 약세를 보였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좀 강한 흐름을 보인다라는 거는 쉽지가 않은 겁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로 이제 돌파 시도가 나왔고요. 그리고 이때도 마찬가지예요. 이때도 잠깐 음봉 떨어지면서 5,000원 이탈했었다가 다시 한번 이제 5,000원 돌파를 하는 흐름이 나왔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이 레이어제로는 굉장히 흐름이 좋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고요. 그리고 지금 거래량이 딱 붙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상장을 했을 때 거래량 그 이상으로 거래량이 붙으면서 계속해서 이렇게 상승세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좋은 흐름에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 5,000원이 기준이 되는데 5,000원이 안 깨지면은 충분히 홀딩 관점으로 좀 끌고 갈 코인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주간 상승률을 봤을 때 지금 보시면은 2등이 레이어제로예요. 2등이 레이어제로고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47%인데, 그리고 6위가 엑셀라라는 코인입니다. 그래서 22%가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일주일 동안 그래도 상승을 크게 했었는데 이 두 코인은 크로스체인 테마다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같은 테마에 속한 코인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관련한 내용을 보여드리면은 나홀로 62% 폭등을 한 코인이 레이어 제로다 이렇게 나왔는데, 바이낸스랑 업비트랑 빗썸에 6월 20일에 동시에 상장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좀 내용을 보시면은 이렇게 대형 거래소에 동시에 상장을 한다라는 거는 유망성을 인정받은 부분이 있기 때문이다라고 나오죠. 게다가 이제 유망함과 동시에 이제 투자 유치까지 받았어요. 대규모 자금 수혈까지 받았고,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이제 투자 유치를 3,600억가량 받았습니다. 그래서 주요 투자사는 삼성 넥스트가 있고 컴투스, 그리고 다른 벤처 캐피탈사가 있고요.
자, 그리고 여기 크로스체인 테마에 기업 가치가 책정이 된 종목은 레이어제로랑 엑셀라 이렇게 딱 두 개뿐이다라고 나오죠. 그래서 엑셀라도 같이 이제 급등을 하는 그 보셨죠? 아까 이제 상승률로 봤을 때 일주일 동안 크게 급등을 한 코인으로 나왔는데, 지금 현재 보시면은 이 레이어제로는 기업 가치가 4조가량으로 책정이 돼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지금 시가총액이요. 레이어제로 시가총액이 6천억밖에 되지 않아요. 그렇다라는 거는 지금 책정된 기업 가치보다도 너무나도 떨어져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이 기업 가치 때문에 상승할 여력이 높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자, 그리고 그게 왜 그러냐면은 최근 시장에서는 블록체인 수가 꾸준히 증가를 하고 있는데 이 크로스체인 인프라가 정말 부족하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크로스체인의 가장 대장인 레이어제로가 지금 현재 굉장히 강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고요. 엑셀라도 같이 급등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게다가 호재까지 나왔습니다. 보시면은 플레어가 레이어제로랑 통합을 해서 75개 블록체인과 연결하는 서비스를 시행을 할 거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은 플레어 측은 이번 레이어제로 V2 통합을 통해서 이더리움과 이더리움 레이어 2 체인 그리고 솔라나 등 총 75개 블록체인과 연결이 가능해진다. 이러한 서비스를 지금 출시를 할 거다. 이렇게 나왔는데 아마 이러면은 이제 매출 증대도 또 기대가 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레이어제로가 이제 최근에 이제 급등세 나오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자, 레이어제로 다시 좀 차트로 돌아가 보도록 할게요. 지금 일봉을 보시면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여기 지금 5,000원이 기준선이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5,000원을 돌파를 하는 흐름이 두 번이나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5,000원 이탈 안 하면은 충분히 홀딩 관점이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이렇게 제가 꼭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은 이제 만약에 이제 5,000원까지 떨어졌을 때 그때 또 어떻게 하냐라고 굉장히 또 궁금해 하시는 분들 상당히 많거든요. 자, 그런데 레이어제로 제가 이렇게 방송에서 말씀을 드리는 거는 뭐 길면은 하루에 한 번 정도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좀 실시간 대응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24시간 제가 소통방에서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 소통방으로 입장을 하시는 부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위쪽 상단에 보시면은 제 번호가 있습니다. 010-9849-4556번이고요. 문자로 제로 보내주시면 되세요. 제로 보내주시면은 대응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리고 목표가 어디까지 봐야 될지 말씀드리고 있기 때문에 좀 실시간 대응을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소통방 꼭 입장하셔가지고 타점 받아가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자, 지금 보시면은 여기 소통방으로 입장을 하시면은 구독자가 105명이 있는데, 그러니까 원래 여기서 매매까지 같이 진행을 하기 때문에 소수로만 받고 있어서 100명이 마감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하지만 지금 현재 비트코인이 8천만 원을 다시 회복을 해주는 그러한 흐름 나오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현재 저가 매수의 기회가 될 수가 있어서 조금 더 모집을 하는 거고요. 자, 그래서 여기 소통방으로 지금 바로 들어오시면은 입장 가능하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바로 연락을 주셔야 돼요. 010-9849번에 456번이고요. 문자로 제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는 수익 인증인데 저번에 이제 지난달에 들어오시는 분들 기준으로 매매를 진행을 했었고요. 11% 그리고 120%, 11% 이렇게 수익 인증 올라왔습니다. 이거는 지난번 참여자들 이제 매매고요. 제가 이제 말씀드렸죠. 비트든 알트든지 간에 같이 매매하는 시간 조만간 공지 드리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현재 여러분들 주말 사이에 비트코인이 너무나도 큰 변동성을 보여줬었는데 지금 마운트곡스발 우려가 있다라는 거거든요. 자, 그래서 마운트곡스 물량을 한번 추정을 해보겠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고요. 자, 여기 보시면은 어디에서도 볼 수가 없는 이러한 데이터를 엑셀로 수기로 지금 직접 입력을 한 겁니다, 여러분들. 어디서도 볼 수가 없는 자료인데 이 자료까지 다 받아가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궁금하신 분들 좀 이제 코인 혼자 하기 어려우신 분들은 여기 소통방으로 들어오셔가지고 정보 받아가 보시는 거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상단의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되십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